우리는 지금 역사에 남을 시간 속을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직 그 여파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단순한 바이러스 감염병이 아닙니다. 이 팬데믹은 인간의 삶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삶의 방식, 일의 형태, 인간관계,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정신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었고 수많은 가족이 갑작스러운 이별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또 다른 피해는 숫자로는 표현되지 않습니다. 정신건강이라는 이름 아래 조용히 무너져 내린 마음들이 존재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팬데믹 첫 해 전 세계적으로 우울과 불안장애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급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단일 사건으로는 유례없는 증가율입니다. 이러한 수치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각각의 숫자에는 고립된 노인, 불안에 떨던 아이, 퇴근 후 침묵 속에 울던 의료진, 일자리를 잃고 무력감에 빠진 청년의 삶이 있습니다. 누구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의료진, 교사, 부모, 학생, 직장인, 자영업자, 그 누구도 이 고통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이 위기 속에서 가장 먼저 무너진 사람들은 바로 의료진이었습니다. 매일 보호복을 입고 숨쉬기도 어려운 환경 속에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 애쓴 그들. 하지만 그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그들은 번아웃을 넘어 도덕적 부상이라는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자신은 환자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있는데 정책의 허점과 사회의 무관심 속에서 좌절하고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국에서는 의료진 네 명 중 한 명이 팬데믹 이후 퇴사를 고려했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직업 스트레스가 아닙니다. 그들의 정신적, 감정적 회복이 절실하다는 경고입니다. 팬데믹은 또한 우리 사회의 가장 여린 층, 아이들과 청년들에게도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학교는 문을 닫았고 친구와의 만남은 멈췄으며 미래에 대한 희망은 불확실 속에 묻혔습니다. 오이시디 보고서에 따르면 팬데믹 이후 청년층의 불안과 우울 증상은 위기 전보다 훨씬 높은 수준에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성장기의 가장 중요한 사회적 상호작용, 정서적 교류가 단절되면서 그들은 내면의 고립 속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피티에스디와 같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증가하고 있다는 다수의 연구 결과가 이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팬데믹은 기존에 존재하던 사회의 불평등을 더욱 뚜렷하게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누군가는 따뜻한 가정과 온라인 상담, 경제적 여유로 회복할 기회를 얻었지만 누군가는 좁은 공간에서의 격리, 가정폭력, 경제적 압박 속에서 더욱 깊은 어둠에 빠졌습니다. 정신건강도 환경과 계층에 따라 접근성과 회복 속도가 크게 달랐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격차를 인정하고 보다 공정한 지원 체계를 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어디에 서 있어야 할까요? 정신건강은 더 이상 숨겨야 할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이야기하는 것. 고립이 아닌 연결, 침묵이 아닌 표현, 억누름이 아닌 공유. 심리학자 리 체임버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복력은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표현하는 능력에서 온다고요. 가장 기본적인 회복의 도구는 잠, 영양, 운동, 그리고 인간관계입니다. 이 단순한 요소들이 무너진 마음을 천천히 다시 세웁니다. 팬데믹은 끝나가고 있지만 그 흔적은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 있습니다. 지금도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조용히 도움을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가 당신일 수도 있습니다. 정신건강은 개인의 책임만이 아닙니다. 사회 전체가 함께 지켜야 할 공공의 과제입니다. 그 누구도 이 싸움을 혼자 감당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우리가 서로를 위한 회복의 손길을 내밀어야 할 시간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소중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돌보는 일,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